보세요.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할 때에 잘 들어보세요. 세 가지의 부호로 몇 첫째, 먼남도당에 속한 사람들을 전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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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오. 전향하라. <목소리> <이승만의 3대 구호야. 목소리> 그 전향하라. 다시오 전향하라. 이승만의 3대구호야그 내용은 자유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입국론은 그것은. 후에 만들어진 것이고 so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45년 10월 17일 날 들어온 뒤에 부호가 세 가지야. 전향하라 이게 전향. 누가 남로당에 넘어간 사람이 78%야. 전향하라 이게 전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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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똑같아. 좌파 40%의 이 좌파들은 전향하란 말이야. 전향. 전야 대한민국에 살수 있다고 갠딸 여러분 존경하는 주사파 여러분 내 말이 귀에 들리나요? 들리나요? My... 전향하세요 you, you 그래야 대한민국이 유지가 됩니다 임종석 완전히 좌파 세상에 자기 딸은 미국에 유학시키고 있습니다. 이자파 애들이요, 자기 자녀들은 다 미국에 유학시키고. 그를 봐에는 빨리 전향을 하란 말이야 전향. 두 번째가 뭐냐? 전향하기 싫어? 이거 이승만의 말입니다. 전향하기 싫으면 차라리 여러들이 원하는 나라가 세워진 곳에 있어. 어디야? 북한이야. 북한. 북한으로 가라는 거야. 북한으로. 그래서 이승만은 장로기 때문에 신앙이 좋아서 개성까지, 그때 개성은 우리나라 땅이요. 열차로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도록 다 허락을 해줬어요. 열차로 실어줬어. 그때 넘어간 사람들이 몇 명이냐? 10만 명이 갔어. 10만 명. 그중에 서울대 교수들의 절반이 북한으로 넘어갔어. 넘어갔으면. 그런데 서울대 교수 중에 여자는 안 간다는 거예요. 북한으로. 남자는 간다는 거. 야서 내가 가서 보고 북한이 더 살기 좋으면 내가 편지할 테니까. 올라오라고. 근데 부부간의 헤어짐이 지금까지도 헤어짐. 그러니까 절대로 북한의 연방제로 가면 돼요안 돼요. 세계의 제일의 거지 나라가 된 거야 지금. 주체 사상 때문에. 세 번째가 뭐냐? 이승만. 저 전양 하락은도 안 하고 북한으로 보내준다는데도. 그 안 나니까. 그러면 너희 땅속으로 내려가. 그래서 이승만을 살인마라 그래. 네. 그때부터 처형한대. 이해되시면 안에 윤석열 대통령님 혹시 이 방송을 듣고 계시면 윤석열 대통령 개업령 한그말 그대로. 실행을 하십시오. 아과 국가주의자들은 처형해야 됩니다. 처형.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길은 뭐냐? 참. 저주야. 참말.